안녕하세요. 현대제철의 LS 일렉트릭 제품 및 오토닉스 제품 등 자동화 제품을 공급하고 있는 대성전기의 권태한 차장이라고 합니다. 이번 현대제철 온라인 기술 박람회를 맞이하여 LS 산전 PLC 및 HMI를 소개하게 되었습니다. 우선 LS 산전 XGT 시리즈에 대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XGT 시리즈는 업계 최고 수준 처리 속도의 XGK, XGI PLC를 기본으로 이중화 시스템인 XGR, 블록형 PLC인 XGB, 판넬 PC 시스템인 InfoU, 터치 패널형 HMI인 XGT 패널과 SCADA 소프트웨어 등 모션 제어를 아우를 수 있는 total solution을 갖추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모듈형 PLC입니다. 이 제품은 이중화 PLC고요. XGB 시리즈로 블록형 PLC가 있습니다. XGT PLC는 이더넷 및 기존 fieldbus 통신 네트워크를 지원하며 손쉬운 파라미터와 다양한 function block을 지원하여 엔지니어링 비용 절감이 가능합니다. 또 편리한 통신 진단 기능 및 PLC run 중에 실시간으로 모듈의 교체가 가능하여 유지 보수 편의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외산 제품에 비해 납기가 준수하며 LS 고객센터를 통해 신속한 서비스와 든든한 기술 상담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거는 그냥 넘어갈게요. 다음으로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LS산전 터치 패널인 IXP2입니다. IXP2는 알루미늄 프레임과 강화 유리를 채택하여 내구성을 강화하였고 전면 USB 포트로 화면 데이터를 전송할 수 있으며 USB 메모리, 마우스, 키보드 등을 연결하여 사용할 수 있는 포트가 있어 사용자 편의성을 증대하였습니다. 또한 RS232, 422, 485 통신뿐만 아니라 이더넷 통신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IXP2입니다. IXP2는 8.4인치에서 15인치까지 제품이 생산되고 있습니다. CPU dual core 탑재로 고속통신 및 그래픽 처리가 가능하고 HDMI를 통한 두 개의 화면 표시 및 오디오 출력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압전식 터치가 아닌 전전식 멀티터치를 채택으로 중요 스위치 오작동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제스처 조작으로 편의성을 향상하였습니다. Flick 기능을 통하여 손쉽게 화면을 전환할 수 있으며 pan 동작을 통해 선택된 object를 조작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능을 통해 휴대폰을 사용하는 것처럼 UI를 직관적으로 제어할 수 있습니다. 또 IP66 인증을 취득하여 외부 환경에 대한 내구성을 강화하였습니다. 이상 제가 맡은 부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LS 제품에 대한 문의나 외산 인버터, PLC, HMI의 대체에 대한 문의가 있으시면 대성전기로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LS 일렉트릭 윤중영 차장님의 MVD 및 인버터에 대한 설명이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온라인 세미나에서는 LS 일렉트릭 드라이브 제품 및 어플리케이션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라인업 소용량 드라이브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용량 드라이브는 M100부터 i5, IG5A, G100 모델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 M100 모델은 단상형 인버터로 입력 단상을 2.2kW까지 제공을 하고 있고 i5와 IG5A에 대한 후속 모델로 보시면 됩니다. 포함 범위가 2.2kW까지이기 때문에 단상 모델로서는 충분히 대응이 가능하고 이 후속 모델로 G100이란 모델을 출시 예정 중에 있습니다. 현재는 7.5kW까지 출시가 돼 있고 향후에 올해 지나서는 22kW까지 full 라인업이 갖춰지게 돼 있습니다. 다음은 중대용량 드라이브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철강 라인에 가장 많이 적용되어 있는 모델은 좀 더 중점적으로 설명을 드릴 거고요. S100 모델부터 H100, IS7, IV5 모델을 현재 LS 일렉트릭은 보유 중에 있습니다. 이 중에서 S100 모델은 단위기계형으로 설계가 되어 있고 H100은 HVAC에 대한 특성화된 모델로 보시면 됩니다. IS7은 범용 드라이브 특성을 맞춰 모든 어플리케이션에 적용이 가능하도록 가장 범용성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IV5는 크레인이나 철강 라인, 제지 라인에 특성화된 드라이브로서 고객 요구사항에 맞춰서 전용화된 모델을 가장 많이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 H100은 현재 현대제철에 가장 많이 적용을 필요로 하고 있는 모델로서 에너지 절감 부하라든지 유틸리티 부하에 가장 적합한 모델로 보시면 되고요. IS7 모델은 기타 철강 라인에 있어서 모든 부분에 coverage가 가능한 모델입니다. 그래서 이 두 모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고요. IV5에 대해서는 나중에 어플리케이션 사례에서 철강 라인에 적용된 사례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IS7 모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IS7은 전에 말씀드렸듯이 범용성을 가장 많이 가진 LS 일렉트릭의 드라이브입니다.
IS7은 3상 200V 22kW까지와 400V 375kW까지의 라인업을 갖추고 있습니다. 특징을 보시면 고성능 제품으로서 dual rating을 제공합니다. Dual rating은 일반 부하, CT 부하와 팬 펌프 부하, VT 특성을 가진 dual rating을 제공하기 때문에 다양한 범위 내에서 사용이 가능하도록 사용자 편의성을 증가하였습니다. 그리고 sensorless 벡터 제어 1, 2를 제공함으로써 각각의 부하에 맞는 최적의 토크 성능을 구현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어플리케이션 부분은 웹 제어, 동기 위치 제어, 시퀀스 제어를 모두 구현이 가능하고 이는 옵션 또는 다른 모델명의 기종으로서 대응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반도체 분야 및 기타 신뢰성이 요구하는 여러 가지 어플리케이션에서 가장 필요한 기능인 순시정전 대응 기능을 추가 장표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순시정전 및 외란에 의한 이상 대응을 위해서 flying start 그리고 순시정전 보상 기능을 제공을 합니다. 이 중에서 flying start는 모터가 돌고 있는 상태에서 인버터가 기동을 할 때를 flying start 기동 조건이라고 합니다. 이는 모터가 돌고 있는 상태에는 역기전력이 발생되기 때문에 인버터가 기동을 시작하면 그 전류가 많이 발생하면서 OC trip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Flying start는 이를 방지하기 위해서 모터가 회전하는 속도를 미리 검출해서 그 속도를 출력시킴으로써 이상 없이 기동이 가능하도록 기능을 구현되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순시정전 보상 기능이고요. 순시정전 보상 기능은 인버터의 제어 전원을 잃지 않고 지속적으로 운전이 가능하도록 하는 기능입니다. 인버터가 정속으로 운전 중에 입력 출력이 차단되거나 또는 세그나 기타 전력 이상 상황이 발생하게 되면 인버터 기동을 멈추게 되고 이로 인해서 시스템이 셧다운이 되게 되는데, KB 기능을 구현하게 되면은 모터에서 발생하는 회생 에너지를 인버터가 받아들임으로써 그에 대해서 제어 전원을 유지하도록 기능이 구현되어 있는 겁니다. 우선 사례를 들어 설명을 드리면 장마철이나 이런 때 번개가 쳤을 때 입력 전원이 가끔씩 세그가 발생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인버터 출력이 차단되게 되는데 이 KB 기능을 구현함으로써 모터의 회생 에너지를 받아들여서 이런 이상 상황에서 충분히 대응 가능하도록 기능을 구현하게 됩니다. IS7 모델부터 그래픽 LCD 카드를 제공하게 됩니다. 이는 사용자 편의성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모니터링 기능을 훨씬 더 확장하게 되는 옵션입니다. 다음으로는 EMC 필터, DC reactor, 제동저항 및 주변 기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러 가지 전력 상황 및 기타 사용자 편의를 위해서 다양한 옵션을 구비하게 되는데, 이를 외부에 장착하게 되면 공간적 효율성 그리고 기능에 대한 밀집성이 떨어지게 됩니다. 이를 보완하기 위해서 IS7 모델은 내장형 옵션을 통해서 기능을 구현하게 돼 있고, 이를 간단히 설명드리면 기본적으로 설치 공간을 축소하거나 또는 환경 신뢰성을 증가시키기 위해서 heat sink 부분을 판넬 외부로 빼도록 플랜지 옵션을 제공하고 있고요. 그리고 규격 등급 conduit 옵션을 제공함으로써 UL Enclosed Type 1을 만족하는 규격을 하는 옵션을 외부에 장착할 수 있는 구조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또 EMC 필터 및 DC reactor를 내장하고 있는 모델을 가지고 있는데, EMC 필터는 전도 노이즈를 인버터에서 발생하는 전도 노이즈를 차단하는 기능을 가지게 되고, DC reactor는 고조파, 무효전력 개선 등 실질적인 전력에 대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솔루션으로 저희가 대안을 기능으로 해서 구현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H100 모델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H100은 HVAC 어플리케이션에 가장 최적화된 모델로 설계 반영되어 있습니다. 자, 적용 모터로는 삼상 200V 18.5kW, 그리고 400V 기준으로 500kW까지 라인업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HVAC 전용 제품은 normal duty VT 전격을 가지게 되며 특히나 많은 팬 펌프에 필요한 기능이 필요로 하게 됩니다. 이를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먼저 BACnet이라는 빌딩 전용 통신원을 기본으로 내장하고 있고 RTC real-time clock을 통해서 주간, 월간, 일간 데이터 scheduling 운전이 가능하도록 됩니다. 또한 pipe broken, 기타 fire mode 등 HVAC에 필요한 모든 기능들을 H100은 보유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설치 공간 협소를 위해서 IS7과 다르게 좀 더 작은 컴팩트한 사이즈로 설계가 되어 있고, IS7이 갖고 있는 플랜지 그리고 EMC 필터, DC reactor 등을 모두 내장할 수 있는 구조로 설계 반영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애플리케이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보시는 어플리케이션은 Low Harmonic Drive Active Front End 시스템입니다. LS 일렉트릭에서 갖고 있는 자동화의 장점을 살려서 HMI 모니터링 모듈, 그리고 PLC 제어 모듈, 그리고 DC 입력 인버터, 그리고 PEBB라는 ESS 모듈을 모두 포함된 판넬 형태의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입력부와 기타 다른 옵션 사항을 모두 포함돼서 기본적으로 고급형 판넬로 구성이 되어 있지만 가장 큰 장점은 양방향 전력 제어를 통해서 에너지 솔루션 그리고 low harmonic 기능을 구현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Low harmonic drive 시스템에 대해서는 가장 중요한 부분이 기능 구현, 즉 에너지 saving 또는 전력 품질에 대한 기능이지만 이 사용자 편의성도 무시할 수가 없는 부분입니다. 사용자 편의성을 위해서 HMI 구성을 LS 일렉트릭은 제공을 하고 있고, 컨트롤 화면, 트렌드, 파라미터, 디지털 I/O 등 모든 사용자가 사용하기에 가장 적합한 환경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서랍형 인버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서두에 IV5 모델은 가장 고객이 필요한 기능에 의해서 전용화된 모델을 많이 갖고 있다고 설명을 드렸고요. 특이한 사례로 서랍형 인버터는 철강 라인에 중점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연속 소둔 라인에 적용이 되어 있고 2냉연 3칼, 1냉연 2칼에 437대가 현재 적용되어 운전 중에 있고요. 이 많은 인버터가 설치되기에는 큰 설치 공간이 필요하게 되는데 이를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는 시스템으로 고객의 요청에 의해서 설계 반영되었습니다. Profibus DP 통신을 광통신으로 연결을 하는 등 고객의 편의성에 최대한으로 부합하기 위해서 설계 반영이 돼 있고 철강 라인의 특성을 모두 반영, 그러니까 기능적인 대응이 가능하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좀 더 세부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입력 측의 bleed roll, 그리고 캐리어 롤, 출력 측의 looper roll에 모두 적용이 되어 있는데 이 화면, 가장 왼쪽 화면을 보시면 437대에 대한 인버터가 서랍형으로 쭉 구성이 되어 있고 각각에 대해서 통신 타입, 모든 설치 면적은 굉장히 현격하게 줄어들게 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고급형 LVP 판넬입니다. LVP 판넬 입장에서는 기본적인 고객이 요구하는 성능을 구현하기 위해서 기본 옵션을 가지고 있지만 여기에 좀 더 연산이라든지 기능 구현이 더 필요한 user friendly한 기능을 구현하기 위해서는 제어 요소가 좀 더 추가가 돼야 됩니다. 이를 위해서 LV 고급형 판넬에서는 HMI PLC가 적용이 돼 있어서 그 어떤 조건에서도 고객의 사정에 맞춰서 저희가 엔지니어링을 지원할 수 있게끔 설계 반영이 돼 있고, 지금의 유압 펌프 적용 사례를 보시면 먼저 S100 모델이 적용돼 있고요. 그리고 XBM DN32H라는 초소형 PLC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XBM DN32H는 거의 성냥갑보다는 옛날 성냥갑이죠. 좀 크고 담배갑 정도의 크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설치 면적에 크게 영향을 받지 않고, LVP 패널은 판넬 외부에 설치가 되는 도어에 설치가 되기 때문에 공간적인 메리트는 충분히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이를 좀 더 세세하게 살펴보시면 왼쪽이 고급형 LV 판넬에 설치된 화면이고요. 그리고 그 오른쪽에 보시면 HMI, 유저가 모든 모니터링, 기능 제어를 구현할 수 있도록 유저 편의성을 극대화된 HMI 화면을 LS 일렉트릭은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모니터링과 그리고 운전에 관한 모든 항목들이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좀 더 판넬 사진을 크게 확대하면 좋을 건데 지금 아마 여러분이 보시고 있는 사진에서는 좀 더 축소해서 저희가 사진을 넣어놨고요. 전체 시스템은 이런 형태로 해서 구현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winder 솔루션입니다. 고정밀 장력 제어인데 코팅기 전경이라고 해서 일반 재질을 코팅을 하는 라인을 총체적으로 LS 일렉트릭의 드라이버로 구성이 되어 있는 화면입니다. 이는 굳이 이런 재지 라인뿐만 아니라 뭐 강판이라든지 칼라 강판 이런 쪽에도 충분히 응용이 가능하고 현재 포항에 있는 강판 업체에도 저희 자사의 드라이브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우선 재지 라인 솔루션 쪽으로 확대가 가능한 어플리케이션이고요. 자, unwinder와 rewinder로 구성이 되어 있고 중간에 센터 롤러부터 속도 피드백을 받아서 각각의 기능을 수행하게 됩니다. 장력 제어 부분은 굉장히 고난이도의 기술이 필요한데 이를 구현하기 위한 어플리케이션은 모두 LS산전 인버터가 기본 성능으로 내장이 되어 있고 추가적으로 앱센터 등 LS산전 일렉트릭의 부가적인 서비스를 통해서 좀 더 엔지니어링 가능한 부분으로 해서 고객에게 기능을 제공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공조설비입니다. 공조설비 같은 경우는 특정한 기능이 필요한가 안 한가에 대해서는 분분히 말이 많습니다. 가장 값싼 에너지 절감 또는 투자에 대한 비용에 대해서 내가 어느 정도 회수율을 가지고 있냐가 가장 큰 관심사가 되는데 이 외에도 KEB 기능을 적용함으로써 신뢰성까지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아래 KEB 기능에서 시험된 데이터를 간단히 보여드리면 1초, 5초, 10초, 20초의 정전 상황이 발생됐을 때 어떤 식으로 인버터가 정상 운전하는지를 파형으로 보여드리는 장표고요. 사실 1초 이상은 정전으로 보셔야 됩니다. 순시정전은 수미리초부터 굉장히 짧은 시간을 순시정전이라고 하지만 저희는 기능 구현에 대해서 정합성을 판단하기 위해서 1초, 5초, 10초, 20초, 최대 28.1초까지 시험을 한 거고 여기에 대해서는 모든 부하에서는 이렇게 동작을 하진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서두에 설명드렸듯이 KEB는 모터에서 발생되는 회생에너지, 즉 관성력을 먹고 버티는 기본적인 기능을 구현하는 거기 때문에 관성이 작은 부하에서는 이 정도까지의 성능은 발휘가 할 수 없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좀 중점적으로 보실 게 이 사례를 제가 들어서 몇 가지, 두 가지 사례를 들었습니다. 이 중에서 고효율 지원금 부분을 보시게 되면 총 투자 금액이 40억 원이 되는데 지원금 7억, 지원금 8억을 받게 되는데 이는 한전에서 시행하고 있는 국가 지원 제도를 활용해서 지원금을 받은 겁니다. 여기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고효율 인증제도라고 해서 정부 지원제도입니다. 한전 인증을 받은 드라이브를 적용하고 최소한의 전력 품질, 즉 EMC 필터, 그리고 고조파나 무효전력을 저감시킬 수 있는 DC 리액터를 설치가 된 현장에 대해서 직입 설비 또는 소프트 스타트나 기본 인버터가 아니라 속도 가변이 불가능한 모터의 드라이브가 설치된 현장에 인버터를 적용하게 되면 거기에 따른 인버터 용량에 대해서 정부 지원금을 지원하게 됩니다.
그 오른쪽에 추정가로 해서 제가 이때까지 시행된 금액을 했는데 이 금액이 크게 바뀌진 않을 겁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내년도 시행령이 정확히 발표가 안 됐기 때문에 우선은 추정가로 보고를 드린 거고, 동일 구간 연내 1억 한도 내에서 지원이 가능합니다. 이 제도를 활용하시면 투자비 회수에 대해서 좀 더 기간을 단축시킬 수 있고 그만큼 투자에 대비 효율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다음은 단위기계 쪽에 저희 LS 일렉트릭 드라이브가 어떻게 적용되어 있는지 간단한 사례를 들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CNC 엣지 그라인더라는 설비인데요. 서보에서 위치를 잡고 grind 하는데 인버터가 모터를 구동하게 됩니다. 스핀들 모터는 굉장히 고속으로 구현이 가능해야 되기 때문에 S100 모델은 2000Hz 고속 운전이 가능하도록 전용화된 소프트웨어를 가지고 있습니다. EtherCAT 통신 모듈을 가지고 있음으로써 서보와 인버터가 동일한 모션 제어 로직으로 해서 구현이 가능하고 이로 인해서 통합된 솔루션을 제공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진공펌프 솔루션입니다. 진공펌프는 공기 흡입 압축을 진행하는데 이 펌프에서도 특이점은 IM, 즉 인덕션 유도 전동기와 그리고 동기 전동기가 동시에 적용하게 됩니다. S100 모델은 이 모든 유도 전동기 및 동기 전동기에 대한 제어 성능을 확보된 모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로써 LS 일렉트릭의 드라이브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